붙지 않고 급하게 안 하면 돼. 1, 2, 3, 1, 2, 3. 빠지고. Come on, 와. Parrying 1, 2, 3, 1, 2, 3 하고 빠지고. Parrying하고 1, 2, 3, 1, 2, 3 빠지고. 로기 기다려. 가지마. Parrying하고 1, 2, 3, 1, 2, 3 하고 빠지고. 로기 기다려. Parrying하고 1, 2, 3, 1, 2, 3 하고 빠지고. 그렇지. 오, 기다려. 이건 피하고. 그렇지. 기다렸다가 parrying하고 1, 2, 3, 1, 2, 3 하고 빠지고. 기다려. 이거 피하고. 그치. 기다려. 오, 기다려. 그치. 급하죠? Parrying하고. 아, parrying 안 됐어. 이러면 안 돼? 오, 이러면 안 돼. 곤란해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Parrying하고 1, 2, 3, 1, 2, 3. 기다렸다가 이때는 차파. Nice. 이거죠. 깔끔했다. 파괴했죠, 패턴? 오통 까고 잡았다.